샬롬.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특별새벽기도의 8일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몸이 힘들어지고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더 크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완주하여서 응답받는 기도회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은 시편 58편 1절에서 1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통치자들에 대해서 규탄을 하고 있습니다. 통치자들이 악을 행함으로 인하여서 백성들에게 폭력적인 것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통치자들을 독사라고 이야기하면서 아주 신랄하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누구에게 하고 있냐면요, 하나님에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통치자들이 악을 행하는 거에 대해서 낱낱이 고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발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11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하나님이 심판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세상을 공의롭게 하나님이 다스리고 있습니다. 공의롭게 하나님이 다스리는데 악인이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계시는데 악인이 저렇게 활개를 치며 다닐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통치자들은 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요청하는 겁니다. 하나님, 통치자들이 잘못을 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통치자로 인하여서 백성들이 뱀에게 독에 물리듯이 그렇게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심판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할 수 있지만 다윗이 심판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공의에 의해서 세상이 이끌어져 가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심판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판자 하나님께서 악인을 심판하셔서 참된 의인이 어떤 사람이란 것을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또 다윗은 이렇게 악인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백한 이유는 뭐냐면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악인이 득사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시고 하나님이 의로우시며 하나님이 선하시게 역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저렇게 악인이 득세를 하게 된다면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심판자이시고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나타내기 위해서 오늘 악인들에 대해서 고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요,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나타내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 이거 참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악인을 보고 잘못된 것들을 보고 우리가 할 수 없어서 그냥 넘어가는 것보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공의로우신 하나님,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이시여 하면서 낱낱이 고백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보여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오늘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길 원하고 이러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실 것입니다.